병원에 누워있는데 며느리 이름으로 등기 하나가 도착했습니다. 내용 증명이었습니다. 이혼했으니 연락도 하지 말고 앞으로 접근하면 법적 조치하겠다는 말. 그 종이 한 장이 평생 아들 부부를 위해 살아온 제 삶을 부정했습니다. 하지만 더 가슴 아픈 건 아들입니다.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연락이 없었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이 이야기가 덜 외롭겠습니다. 며느리가 보낸 내용 증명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저는 귀하의 며느리가 아닙니다. 앞으로 전화, 문자, 방문 일절 금지해 주십시오. 그 종이를 읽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, 이게 가족이 맞는지. 사실 그 전부터 조짐은 있었습니다. 며느리는 명절마다 오지 않았고 손주 얼굴도 영상통화로만 보여줬습니다. 한 번은 저희 집에 왔다가 어머니, 제 인생에서 좀 나가주셨으면 좋겠어요 하고 쏘아붙인 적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전 내색 안 했습니다. 아들이 힘들까봐, 괜히 가정 깨질까봐 꾹꾹 참고 또 참았습니다. 그런데 아들은요, 그저 중간에서 조용히 있었습니다. 며느리가 말하면 고개만 끄덕이고 저한테는 엄마가 좀 참아 그 말만 했습니다. 결국 이혼하고 나서 등기 한 장이 날아왔고 아들은 그날 이후 단 한 통의 연락도 없었습니다. 며느리 탓만 할 수 있을까요? 아들조차 그게 당연하다는 듯 아무 말 없이 사라졌습니다. 노년엔 가족이 마지막 남은 희망이라는데 이제는 그 희망조차 없다는 걸 알아버렸습니다. 혹시 여러분도 이런 아픔 겪고 계신가요? 이제는 착하게만 살아선 안 되는 세상입니다. 며느리의 내용증명보다 더 아픈 건 아들의 침묵이었습니다. 이제야 알았습니다. 노년은 외로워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믿었던 사람에게 외면당해 무너지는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이 상처를 함께 껴안아 주세요.